4.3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앞으로 의미와 과제에 대해서 4.3을 문학으로 처음 알린 현기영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문학으로 4.3을 처음 알리셨는데요. 이번 기록유산 등재의 의미라고 할까요? 감회라고 할까요? 어떤 생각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4.3에 대한 기억은 제주도 사람만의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들 것만이 아니고 세계인들이 기억해야 될 사건입니다. 왜냐하면은 강대국, 미국과 소련이 한반도를 분단시키면서 생긴 비극이거든요. 그래서 세계인들이 알아야 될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제 4.3의 이 기록물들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됨으로써 드디어 4.3의 영령들이, 3만의 영령들이 약간의 안도의 한숨을 쉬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등재는 어떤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기록이 안 된 일들, 사건들은 사실 존재하지 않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주 4.3 사건이 기록물들이, 그 당시 기록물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게 가해자 쪽에서 갖고 있었던 그 기록물들을 말살해버리고 또 이쪽에 갖고 있었던 기록물도 말살하고 또 그 사건을 기억하고 있는 그 제주 도민의 기억까지도 말살하려고 그 옛날에 그 군사정권, 역대 군사정권들이 그런 난폭한 짓을 우리 도민에게 해왔어요. 4.3이 만약에 기록물이 없다면 4.3은 존재하지 않은 거나 마찬가지. 그런 억울할 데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꾸준히 제주도민 그 활동가들, 예술가들이 4.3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지하에 묻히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을 끄집어 내어가지고 그것을 기록하고, 이럼으로써 제주 4.3은 크게 세계적으로 존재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네.
4.3 기록유산 등재가 사실상 사람들은 끝이다, 이제 다 됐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지만 앞으로 어떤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노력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세계유산 기록물로서 등재되어 있는 4.3의 기록물들은 대개 수난의 이야기들이에요. 수난의 담론. 어떻게 희생당하고 어떻게 했나 이런 얘기인데, 왜 그렇게 희생을 당하게 되었나, 왜 항쟁을 하게 됐나, 여기에 대한 기록은 안 돼 있어요. 제대로 안 되고 앞으로 우리가 이 항쟁이 무엇인지, 4.3이 추구하는 바가 뭐였고 왜 그런 항쟁을 벌였는지 이게 더 탐구되고 또 규명되고 이것이 그래서 세계 평화와 전쟁이 아닌 그런 평화 이런 걸 구축하는데 4.3이 잘 쓰여지기를, 사용되기를 바라겠습니다.